양호유환.
호랑이를 길렀다가 오히려 근심을 남기게 된다는 뜻입니다. 이는 타인에게 은혜를 베풀거나 힘을 키워주었는데 결국 그 사람이 자신에게 해를 끼치게 되는 상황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사자성어입니다. 이 말은 당장의 작은 이익이나 측은지심 때문에 장래에 닥칠 큰 위험을 간과했을 때 주로 사용됩니다.
중국 역사 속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야기로 강력한 적을 제압하기 위해 또 다른 세력을 키워주었다가 결국 그 세력에 의해 위협받게 되는 경우가 대표적인 예시입니다. 예를 들어 한때 힘없는 누군가를 돕고 보호해 주었는데 그 사람이 세력을 얻고 나자 과거의 은혜를 잊고 오히려 도움을 준 사람을 배신하거나 위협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. 양호유환은 특히 위험을 내포한 대상을 무심코 키워주는 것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무분별한 도움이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미래에 자신에게 칼날이 되어 돌아올 수 있음을 경계하라는 교훈을 줍니다. 이는 개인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정치, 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상대방의 잠재적 위협을 제대로 파악해야 함을 강조하는 말로 쓰이기도 합니다. 결국 양호유환은 눈앞의 상황만을 보지 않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사태를 판단하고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